흐린 날 밤, 눅눅해진 가슴에 피어나는 그리운 얼굴, 그리움의 등불. 밤이 되면 누구나 외롭다. 그래서 하늘엔 달과 별이 뜨고, 어두운 거리엔 가로등 불 켜지고, 원화가 내온 사인불빛 더 밝다. 날이 흐르면 누구나 울적하다. 그래서 하늘도 눈물을 흘리고 거리의 가로등 불빛 부옇고 네온사인 불빛 늘어지게 운다. 오늘처럼 흐린 날 밤에는 외롭고 우울척한 사람들이 대포집 불빛 아래 모여 앉아 저마다의 외로움을 토해낸다. 오늘처럼 흐린 날 밤에는 용케 대포집을 지나치는 사람도 눅눅해진 가슴 속에 그리움의 등불 우옇게 켜질 것이다. 그리움의 등불. 사람이 살다 보면 나이를 먹어갈수록 옛 일을 많이 회상한다. 그옛일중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겠지만, 나쁜 일을 많이 생각하는 사람은 불행하다 할 것이며 좋은 일을 많이 생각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할수 있을 것이다. 그리고 그 좋은 일에 대한 기억은 곧 그리움으로 연결된다. 그리움의 대상이 반드시 이성이나 옛 사랑에 국한되는 것은 아니다. 그리고 그 그리움은 현재의 자신과 가장 대비되거나 현재 가장 아쉬운 것이 수록 더욱 크게 나타난다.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은 젊은 시절에는 그다지 그리움이란 것을 몰랐다. 그러나 나이가 들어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사람 만난 횟수도 줄어들면서 무엇인가 낙엽처럼 하나, 둘씩 떨어져 나감을 느낄 때 그리움이 하나씩 생겨나기 시작하는 것이다. 나이가 들어갈수록 청춘의 아름다웠던 기억들이 그리워지고 자식들을 커가면서 말을 안 들으면 어릴 적 예쁜 모습들이 그리워지고 실직을 하면 직장 초년생 시절의 패기 있던 모습이 그리워지고 나이가 들수록 어릴 적 소꿉친구들이 그리워진다. 그러 이러한 그리움은 고름이 해를 가리면 등불을 켜고 날이 우중충해질수록 더욱 밝아져 가로등 매운사인 불빛과 함께 울분을 토한다. 그래서 오늘 같은 날에는 사람들이 등불에 기름을 채로대포집으로 향한다.